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KBPS 인물탐방. 오늘은 더 즐거운 변화, 행복한 도시 구리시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 바쁜 시정 운영으로 하루하루 나날을 보내고 계시는 백경현 구리시장님을 모셔봤는데요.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시죠. 네, 오늘은 백경현 구리시장님 모셨습니다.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벌써 이 민선 8기가 출범한 지 4개월이 지났습니다.
예,
얼마 전에 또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겨울이 다가왔어요.
예, 예.
네, 민선 8기 4개월을 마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지난 4개월여의 시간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민선 8기 구리시장으로 취임했을 당시 코로나19 상황이 여전히 엄중했기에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살피면서 시민과 약속한 5대 정책 10대 분야 100가지 공약을 위한 전략적인 이행안을 짜느라 좀 쉴 틈 없이 달려왔습니다. 현장 행정을 통해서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거나 개선해야 할 점을 꼼꼼히 살펴 시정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민선 8기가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는 시정을 내실있게 이끌어가기 위한 동력을 만드는 준비 단계였다면 내년부터는 공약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서 힘차게 달려나가야 합니다. 30년 넘게 행정을 몸담았던 경력과 민선 6기 절반의 시정을 담당한 이력을 바탕으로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 구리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님 말씀만 들어도 정말 굳은 의지가 돋보이는데요. 최근에 이 시장님께서 국토교통부를 직접 <clears throat> 찾아가서 원희룡 장관을 면담하고 또 GTX-B 노선 갈매역 정차에 대해서 직접 건의를 했다고 들었어요. 이 현재 추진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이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 7월과 10월 두 차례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면담을 가졌고, 바로 잇따라서 김영국 대광위 광역교통정책국장을 만나서 GTX-B노선의 갈매역 정차를 강력히 건의하였습니다. GTX-B 갈매역 정차에 따른 소요비용이 발생한다면 구리시도 비용 부담의 역할을 마다하지 않겠다는 뜻도 전달을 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구리시는 서울시와 남양주 3기 신도시 사이에 있지만 이에 따른 광역교통대책에는 소외돼서 출퇴근 시간대면 시 전역이 교통체증으로 피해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론 국토교통부가 광역교통을 개선하기 위해서 구리 갈매지구를 집중관리지역 대상지로 정하고 광역버스 증차와 같은 대책들도 세우고 있습니다만 혼잡한 도로교통 여건상 더욱 확실한 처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리시는 관계기관의 GTX-B 갈매역 정차를 계속해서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고 하루빨리 시민들의 교통불편 해소를 위해서 시정 역량을 집중하고 교통 현안을 조속히 처리해 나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루빨리 시민들의 교통 불편 해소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구리시의 이 테크노밸리 재사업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게 5대 핵심 사업 중 하나잖아요.
예.
이 테크노밸리 재사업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구리 테크노밸리 사업은 산호동 일원의 4차 산업연구단지 조성과 IoT 게임 산업으로 고용과 생산 유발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제가 민선 6기 재임 당시 시민 15만 명의 서명을 받아서 경기도로부터 테크노밸리 사업을 유치에 성공했지만 전임 시장 때 석연치 않은 정치적 이유로 사업을 취소해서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사실 구리시는 전국에서 가장 작은 도시로 시 전체 면적이 광역제권역으로 지정돼 있고 개발제한구역과 군사시설보호구역 또 공장 총량제 등 중첩 규제들로 인해서 그간 산업단지를 포함한 자족시설들이 전무해가지고 도시발전이 인근 도시보다 정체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취임 후 두 차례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구리시 일부 지역을 성장관리권역으로 조정해 줄 것을 강력히 건의했고, 특히 경기 북부 지역 반도체 연구단지를 연계한 구리 테크노밸리 사업 재추진에 대한 긍정적인 공감대를 쌓고 중앙부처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현재 관련 부서에서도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되도록 행정적인 부분을 세밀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구리 테크노밸리 사업은 구리 시민만을 위한 사업이 아니라 수도권의 새로이 성장축을 만들어 균형 발전을 이룬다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이 좋은 기회입니다. 구리 테크노밸리 사업으로 구리시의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고 자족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해서 작지만 강한 도시, 또 일자리 걱정 없는 구리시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크노밸리 재사업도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길 저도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다음은 인창천 생태 복원 사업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이 사업이 사실 민선 7기 때 이제 백지화가 됐었거든요.
예.
복개 구간 공영주차장을 대체할 시설이 없어서 좀 주변 반대가 심했던 걸로 아는데 이번 민선 8기 때 다시 추진을 하시는 건지 좀 그 계획이 궁금합니다.
예.
인창천은 이제 구리시 도심지를 지나가는 하천입니다. 그래서 돌다리에서 왕숙천까지 이어지는 하천이 810m인데 그 중심부 490m 복개 구간을 지금 공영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2022년 복개 구조물 480m에 대한 안전진단 결과 D등급이 나와서 구조적 문제가 제기됐고, 인창천 하부는 우수관로가 오수와 합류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다 보니까 수질이 악화돼서 동식물 서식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인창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추진해서 시민들에게 물이 흐르는 살아있는 하천, 인창천을 이제 제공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 사업은 제가 민선 6기 시장으로 재임할 당시 추진됐었는데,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2017년 9월입니다. 그때 환경부 국고보조사업으로 선정이 돼서 총 사업비 355건 중 국비와 한강수계관리기금으로 전체 사업비의 85%, 그러니까 한 300억 정도 됩니다. 이걸 국비로 충당해서 서울 청계천에 버금가는 구리시의 대표적인 생태하천이 탄생할 거라고 주목받았던 사업입니다. 하지만 전임시장 때 복개 구조물을 활용해서 도시공원을 조성한다는 이유로 사업이 중단됐습니다만, 민선 8기는 기존 복개하천을 이제 철거하고 생태수로와 친수시설, 산책로, 습지 등을 조성해가지고 청결하고 쾌적한 자연환경을 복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창천을 찾는 시민들에게는 편안한 휴식 문화 공간을 제공하고 주변 상가를 활성화하는 데 청사진을 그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주차 면수도 지금보다 더 늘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영 주차장의 주차 면수가 428대인데 민선 8기 들어서 주변 여건이 바뀌어 가지고 총 770대의 주차 면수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인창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이 마무리된 후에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생태활동을 위한 수업을 할 수 있고 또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고 지역 축제 공간으로도 우리가 활용할 예정입니다. 인창천 생태복원사업은 이제 내년에 행정 절차를 이제 마무리한 뒤에 2024년도 착공을 해서 하루빨리 시민들 품에 깨끗한 인창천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현재 부시장님의 장기 공석으로 좀 일각에서는 행정 공백의 우려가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요?
예, 이제 많은 우려를 하고 있지만 이제 그동안에 이제 잘못된 관행을 이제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또 저희가 부시장 인사는 이제 경기도에서 시와 이제 별도의 사전협의 없이 진행되거나 일방적인 교류 강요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부시장의 평균 재직 기간도 1년에서 1년 6개월 정도에 불과해서 지역 발전을 위한 주요 정책 추진에 다소 아쉬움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구리시는 인접도시에 비해서 장기간 개발이 정체됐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유능한 전문 인력을 영입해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부시장 인사 체제 개선을 추진하게 됐는데, 지방자치 원리에 가장 부합하는 부시장 임명 방법은 임명권자인 시장이 지방자치법과 지방공무원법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자체 또는 인사교류를 통해 임명하는 겁니다. 부시장을 개방형 직위로 지정하면 일정한 조건을 충족한 공무원뿐만 아니라 민간 전문 인력도 채용할 수 있어서 우리가 열린 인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리시는 이를 이제 법제처에 이제 질의한 상태고, 법제처에서는 우리 구리시의 질의 안건을 법령심의위원회 부의해서 처리할 예정인데, 이는 우리 시의 법령 해석 의견이 어느 정도 타당성을 갖고 있다고 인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의 의견이 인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법제처 유권 해석 결과가 개방형 채용이 가능하다면은 공개 모집 행정 절차를 이행할 것이고, 만약에 불가하다는 결론이 나오면은 부시장 임용 자원을 꼭 경기도로 이제 한정하지 않고 우리가 국토교통부나 중앙부처의 도시개발 분야, 특히 그 분야의 전문 공무원을 우리가 전입받아서 임용하는 방안을 검토할 것입니다. 물론 경기도와의 인사교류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리시는 이제 이와 관련해서 도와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지방자치 30년 지난 시점에 인사 규제를 혁신하는 제도의 변화는 분명 쉽지 않습니다만, 구리시는 행정 편의주의적 관행을 벗어나서 진정한 지방자치 정신에 부합하는 바람직한 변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현재 부시장 직무는 직제상 선임인 경제재정국장이 대리하고 있고, 책임감을 갖고 다른 부서장들도 긴밀히 협의해서 주요 사업들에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업무 공백이 없도록 우리가 꼼꼼히 챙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리시에서도 하루빨리 경기도와의 긴밀한 소통으로 문제가 해소될 수 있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장님과 어느덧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인데요. 시장님, 저희 시청자분들과 또 구리 시민분들께 간략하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구리시민 여러분께서 이제 저를 선택해 주신 이유는 이웃 남양주나 하남보다 상대적으로 낙후된 도시를 빨리 개선해서 발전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국민들의 또 시민들의 기대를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 모든 1천여 공직자들이 합심해서 열심히 밤낮 없이 뛰고 있습니다. 조속히 구리시의 변화를 이끌어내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경현 구리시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KBPS 인물탐방 오늘은 백경현 구리시장님과 함께했는데요. 시장님의 적극적인 행정 추진력을 통해 더 행복한 구리시로 거듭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